안녕하세요. 디주얼 PPT 대학을 좋아해주시는 여러분. 저는 디주얼팀 크리에이터 애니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희 컨텐츠를 보시고 교육이나 강연에 대한 요청을 진짜 많이 주셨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히알못부터 나는 좀 안다 하시는 분까지 본인에게 맞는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아, 나는 진짜 디자인 일도 못하는 노야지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따라오기만 해도 백 점짜리 디자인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배워볼 내용은 바로 완전 심플하고 대박 세련된 표지 디자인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저는 오늘 보이시는 이 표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핵심은 바로 텍스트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피피티를 딱 열었을 때 이런 화면이 여러분들을 맞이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 피피티 빠르게 망하는 지름길, 제목을 입력하시오에 진짜 제목을 넣는 거예요. 저는요, 절대 제목을 입력하십시오에 제목을 입력하지 않아요. 예쁘게 만들고 싶다, 디자인에 관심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뭘 써넣지를 마세요. 이거는 그냥 아이고 여러분 오셨어요 하는 인사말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이거를 지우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이 텍스트에 지금 이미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여기에 들어갈 이미지를 구해올 거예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미지 검색하실 때는 구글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평소에는 어, 네이임사를 사용했는데 이미지 검색은 저는 구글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로 검색하면 훨씬 더 원하시는 결과를 빠르게 얻으실 수 있어요. 어, 저는 약간 숲 느낌을 좋아해서 포레스트 백그라운드를 검색해 볼게요. 그리고 이미지 들어가시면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 중에서 그냥 하고 싶은 사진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하나를 골랐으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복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피피티에 가서 여기 그림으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사진을 불러왔어요. 그럼 이 위에 텍스트를 써줄 건데요. 저는 파워포인트 강좌니까 파워포인트를 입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제목 써주시면 돼요. 피피티 제목.
어, 그리고 가운데 정렬로 맞춰주겠습니다. 굵은 글자가 예뻐요. 그러니까 저는 경고딕을 쓰고 볼드까지 입혀봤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예요. 자, 사진을 먼저 클릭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텍스트를 클릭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 위에 그리기 도구 서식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이걸 눌러주시고 도형 병합 여기서 교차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어, 이 사진과 이 텍스트의 교집합, 교차된 부분이 남게 돼요. 자, 이거 하면 거의 다 됐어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부제목을 입력하시오 칸도 있었잖아요. 거기에 넣으면 마찬가지로 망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부제목을 입력해 줄 건데요. 디주얼이 알려주는 완전 심플하고 세련된 표지 디자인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어, 요즘 음, 제가 꽂힌 폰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티비엔 즐거운 이야기라는 폰트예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센스 있고. 자, 이 폰트는 근데 조금 작기 때문에 폰트를 제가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부제목을 입력해 보시오 창이 아니라 여기 저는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색상은 약간 이 큰 핵심 이 제목이 초록빛이 나니까 이것도 초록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초록색으로 했어요. 그리고 빠질 수 없죠. 가장 중요한 거, 이 피피티 만든 사람 이름 넣어야겠죠. 자, 이름도 저는 귀퉁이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에디터 애니. 자, 여러분들 이거 폰트도 티비엔으로 바꿔줄 건데요. 이거랑 폰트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는 컨트롤 쉬프트 C 누르면 이 서식이 복사가 돼요. 그래서 이걸 누르고 컨트롤 쉬프트 V 누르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 이름은 까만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뭔가 조금 어, 허전한 것 같다 할 때는 제가 항상 넣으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바로 선이에요. 삽입에 들어가셔서 도형 들어가시면 여기 선 보이시잖아요. 이 선을 포인트로 살짝 이렇게 넣어주세요. 무난하게 저는 회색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키 눌러서 복사해서 여기도 넣어주고. 자, 그러면 이런 표지가 완성되었어요. 되게 심플하죠? 근데 되게 심플한데 아, 나는 디자인 감각이 별로 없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뭘 많이 하려고 맨날 하다가 보면 이렇게 좀 지저분해 보이고 뭔가 이렇게 선 같은 것도 덕지덕지 붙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망하기 십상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심플하게 오늘 첫 번째 강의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아, 네. 저희 대표가 강의 하나 십 분 넘게 하라고 했는데 일 강이랑 간단하게 하려다 보니 십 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학교 다닐 때 첫 시간에 교수님이 늦게 맞춰주는 거 그거 진짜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첫 시간이니까 일찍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에 더 예쁘고 알찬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니였습니다.